반갑습니다. 아프리카 촌사람인데 목사님이 나올 때마다 이렇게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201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해마다 느끼는 거지만 올해도 늘 그랬듯이 다양한 시련의 파도가 우리에게 불어닥칠 건데요. 그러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제 아무리 폭풍이 치고 바람이 쳐도 그분이 우리를 소원의 항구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그 폭풍 속에서 오히려 갈릴리 바다 위를 걸어보았던 베드로를 생각해 보면서 세 가지 질문, 그러나 답은 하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을 먼저 설명을 좀 드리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고 난 다음에 주님은 빨리 제자들을 건너편으로 배를 타고 가라 말씀하시고 무리들은 집으로 보내셨고 산으로 가서 홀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산 위에서 멀리 제자들을 보시면서 돌풍으로 인하여서 바다 한가운데서 건너편으로 가지 못하는 제자들을 발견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그때 시간이 나와 있는데요. 밤 사경에, 그러니까 아마 우리 시간으로 3시에서 한 6시 사이 주님이 바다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걸어오셨습니다. 밤에 폭풍이 치는데 여러분, 한 사람이 긴 옷을 입고 어두운 밤에 물 위를 걸어오니까 유령이라고 소리치고 야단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나다, 안심하라. 그때 베드로가 말하기를 정말 당신이 주님이시라면 나를 걷게 하라 해주소서, 그렇게 간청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질문인데요. 여러분, 베드로는 어떻게 물 위를 걷게 되었습니까? 오늘 우리식으로 이야기하면 어떻게 예기치 못한 상황과 어려움에 눌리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발로 밟고 디디고 설 수 있었을까요? 여기에는 두 가지 중요한 요인이 있습니다. 우선 첫째로는 오라 하시는 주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29절에 보시면 오라 하시니, 1980 몇 년도에 CCC에서 그 양산에서 청년들 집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청년이 은혜를 많이 받고 집으로 돌아가는데 홍수가 나가지고 그 앞에 다리가 이렇게 끊겨 있는 거예요. 그 청년이 말하기를 베드로도 물 위를 걸었는데 뭐 이까지 다리쯤이야 못 걷겠습니까? 하고 그 사람이 들어갔어요.
근데 지금까지 아직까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아직 거기서 이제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은 만용이 아닙니다. 주님이 그 청년에게 베드로처럼 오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그 만용의 결과는 자신 외에는 아무도 책임을 질 수 없습니다. 우리는요, 주님이 먼저 하시는 말씀을 듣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올해 여러분을 향한 주님의 말씀을 여러분 정확하게 들으셨습니까? 오라 하시는지, 아니면 가라고 하시는지, 아니면 멈추라고 하시는지 여러분 정확하게 듣고 움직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요, 어떤 분들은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나도 예수님의 음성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다. 주님의 음성이 도대체 어떻게 들리는 겁니까? 우리는 세 가지 채널을 통하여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우선 신앙과 행위의 유일한 규범이 되는 기록된 성경을 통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그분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부지런히 읽고 공부하고 알아야 됩니다. 둘째로는요, 선포된 말씀, 설교를 통하여서 세우신 주의 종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들에게 끊임없이 당신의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즘은 너무 교회적으로도 안티가 많고 목회자들을 욕을 합니다. 근데 마치 이제 그게 너무 매스컴에 확대가 되다 보니까 뭐 100% 이상의 목사님들이 다 그렇게 하는 줄로 생각하는데 전혀 여러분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유기체이기 때문에요, 목회자가 고민하는 것이 성도가 고민하는 것과 희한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산으로도 가고 성경도 읽고 하지만 목회자의 음성을 잘 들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교회에 바울이 칭찬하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우리의 말을 사람의 말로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 바울이 그 다음 이야기가 뭐냐면, 나를 너무 치켜 세우지 마라. 내가 신천지도 될 수도 있고 이단 사이비가 되면 어떻게 되겠느냐. 바울이 그렇게 말하지 않고요, 진실로 그러하다. 이 말씀이 너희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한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입니다. 셋째는요, 성령의 감동을 통하여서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주님이 너는 하나님만 바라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올해 너 봉사해야 되지 않겠느냐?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아야 되지 않겠느냐? 물질을 드려야 되지 않겠느냐? 하면서 이렇게 저렇게 방향을 지시하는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사실을 누가 모르겠습니까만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주님의 음성이 왜 이렇게 잘 들리지 않을까요? 들리면 얼마나 이렇게 신나겠습니까? 제가 퀴즈를 하나 내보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으르렁거린다라는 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으르렁거린다.
있으니까 제가 이야기하겠죠. 이사야 31장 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큰 사자나 젊은 사자가 그 식물을 움키고 으르렁거릴 때에 그것을 치려고 여러 목자가 불려왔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들의 소리로 인하여 놀라지 아니할 것이요. 여기 으르렁거린다는 말이 나오는데요. 히브리 원어로 하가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하가라는 말이 또 어디에 쓰이느냐 하면요, 시편 1편 2절에도 나타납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여기 묵상이라는 말이 하가. 그러니까 우리는 주의 음성을 듣기 위하여 전투적인 자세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자가 자기 먹이를 누군가 낚아채려고 할 때 으르렁거리는 그런 자세를 가지고 여러분 우리가 필사적으로 성경을 배우셔야 되고요. 또 필사적으로 예배에 임하시고 필사적으로 성령의 감동을 구하셔야 됩니다. 그래 할 때에 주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지고 물 위를 걷는 기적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주님의 음성이 아무리 들려져도 필요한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베드로가요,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29절입니다. 배에서 내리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저도 바닷가에 살아서 잘 아는데요. 이 바다 색깔이 여러분 늘 똑같아 생각하는데 사실은 다릅니다. 아침에 다르고 또 점심때 색깔이 다르고요. 또 저녁에도 다르고 비가 오기 전과 또 비가 오면 또 바다 색깔이 또 다르고 또 태풍이 불기 전후로도 참 다릅니다. 이런 폭풍이 칠 때는 또 바다가요 굉장히 무섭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밤에 수영하기가 참 이렇게 어지간한 담력이 없으면 밤에 수영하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베드로 보고 오라 이렇게 하셨을 때에 베드로는요 그 폭풍 치는 밤에 배에서 내려서 걸어가는 용기를 내었다라는 거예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요, 주님, 나를 향한 주님의 뜻은 도대체 뭡니까? 올해 우리 가정은 어디로 가야 됩니까? 하면서 많은 기도를 하는데 저는 뒤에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과연 저런 분들은 베드로처럼 주님의 말 알면, 정확하게 하나님의 뜻을 알면 베드로처럼 배에서 내리는 용기를 가지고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성경을 보면요, 대부분 주님의 인도하심은요 우리의 생각과 다를 경우가 참 많습니다. 첫 번째, 출애굽 경로가 그렇거든요. 이집트에서 이스라엘로 가려면 일반적으로 세 가지 경로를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무역상이고 외교적인 왕의 대로라고 하는 해변길을 따라서 가게 되어 있고, 두 번째는요 조금 안쪽으로 그 길이 무슨 일이 있으면 이 술길이라고 해서 술 광야를 통해서 올라가는 길이 하나 있고, 세 번째는 요단강 사이 남쪽으로 돌아가서 그렇게 올라가는 아주 험한 길이 있죠. 그 베두인들이 지나다니는. 그래서 주님은 A도 B도 C도 아니고 광야 속으로 들어가셨어요.
그래서 람세스에서 진을 치고 숙곳에서 진을 치고 에담에서 진을 치고 에담에서 불기둥 구름기둥의 역사가 시작되고요. 그 다음에 어디로? 믹돌과 비하히롯 사이에, 그것은 뭐냐면 홍해 안쪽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쪽이 아니고 이집트 안쪽이죠. 그쪽으로 인도하셨죠. 그러니까 이제 바로가 생각하기를, 아, 쟤들은 길을 모르는구나 생각을 하고 특별 병거를 해서 이스라엘 다시 노예로 잡아오려고 했는데 하나님의 뜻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달랐고요. 바로를 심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습니다. 그럴지라도 순종할 수 있느냐 하는 이야기죠. 유다의 20대 마지막 왕 시드기야 왕은 왜 최후의 비참한 최후를, 예레미야가 그렇게 경고를 하는데도 비참한 최후를 맞았습니까? 자기가 생각하는 것과 하나님의 뜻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바벨론에게 항복을 해라 라는 예레미야의 말씀에 대해서 항복하려고 하니까 자존심 상하지요. 먼저 항복한 유대인들이 자기를 놀릴 것 같고 하니까 견디다 견디다가 나중에 눈앞에서 자식이 죽고 눈이 뽑히고 이 쇠사슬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마찬가지시죠. 본문에 보면 왜 목회가 잘 되고 있는데 5,000명이 뭐 12광주리 먹고 남고 뭐 예수님을 동일한 본문 요한복음에서 빌려오자면요, 6장 15절에 보면 자기를 억지로 임금 삼으려고 하였다 그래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임금 되시려고 오셨는데 십자가 질 필요가 없이 십자가 지고 부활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아주 괴로운 하나님의 뜻이고, 사람들이 임금 삼으려고 하니까 그냥 또 다른 뜻이 생긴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목회를 중간에 다 흩으시고 무리를 다 보내시고 제자들도 보내시고 다시 한번 심기일전하셔서 산에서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역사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순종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을 때에 이 배 안에 남아있던 제자들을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람들이 뭐라고 했을 것 같습니까? 뭐 성경에 우리가 나와 있지 않지만 우리 상상을 한번 해보는데, 베드로가 어떻게 물 위를 걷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 제자들은 한 손으로는 배 고무를 잡고 한 손으로는 아마 이 손가락을 아마 물속에다 찔러 보았을지는 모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딱딱 했을까요? 안 딱딱 했을까요? 아니면은 손이 이렇게 닿이지 않으면 발을 넣어가지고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그러면서도 한 손은 여전히 배 고무를 잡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던질 수 있는 용기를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도 이제 아프리카에서 나오는데요, 성경만 읽으면 주님이 나오라는 거예요. 나오라. 아니, 주님, 제가 자식을 키워야 되고 목회를 하는데 목회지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걸 보여줘야 나오는 것이지. 견디다 견디다가요. 근데 제가 그렇게 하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성경을 읽었는데 아브라함이 떠났더라, 뭐 아가서에서 또 저를 부르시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나의 사랑하는 자야, 겨울이 지나고 비가 그쳤다. 이 꽃들이 만발하였다. 네 목소리를 듣게 하라. 나오라는 거예요. 제가 성경을 어째 읽다 보니까 이런 일이 생겼겠지. 아가서 4장이 넘어가니까 아프리카에서 나오라는 이야기가 거기서 들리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 있는 줄 아십니까? 표범산과 사자굴에서 내려오너라. 여러분, 이 지구상에 표범산과 사자굴이 어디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사는 동네 아프리카잖아요. 더 이상은 안 되겠다. 내가 내려와야 되겠다. 무슨 일이 어떻게 펼쳐질지 모르지만 여러분, 일단 우리가 배에서 내릴 수 있는 용기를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요, 베드로는 어떻게 해서 물속에 빠지게 되었습니까? 물 위에 서 계신 예수님이 갑자기 사라지셨습니까? 아니면 오라 하시던 주님의 말씀이 취소가 되었습니까? 상황이 달라진 것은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여전히 물 위에 서 계시는데 베드로는 어떻게 해서 물 위를 걷다가 물 위에 빠지게 되었습니까? 성경에 보면 베드로의 눈에 다른 것이 들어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0절에 보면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 똑같은 상황이지만 우리가 영적인 것을 생각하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지 않고 아래로 땅으로 세상적인 것만을 생각하고 있다면 여러분, 결코 우리는 2015년을 승리할 수 없고요, 문제와 시련을 극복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바라보라. 히브리서 12장 2절. 예수를 깊이 생각해라. 히브리서 3장 1절. 위의 것을 찾아라. 거기 누가 계시는데요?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도 말라. 골로새서 3장 1, 2절. 히브리서에 보면 돈도 있는 줄을 족한 줄로 알아라. 예수님, 그 무슨 말씀입니까? 너무너무 이것도 필요하고 등록금도 내야 되고 집세, 세금도 내야 되고 생활비도 내야 되고 학원비도 내야 되고, 그 뒤에 부분에 성경에 보면 내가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돼 있어요. 여러분, 바람을 보면 무서워하게 돼 있고요, 의심이 생기면 믿음이 줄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도 보면 이 믿음이 작은 자더라. 근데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폭풍우 치는 바다 위를 걷는 게 정상입니까? 못 걷는 것이 정상입니까? 주님은 믿음이 없다고 저희들한테 책망하시거든요. 흉악한 귀신이 들렸는데, 여러분 여기서 귀신 들린 분 안 계시죠? 흉악한 귀신이 들렸는데 여러분 쫓아내실 수 있겠습니까? 쫓아내는 것이 정상입니까? 못 쫓아내는 것이 정상입니까? 못 쫓아낸다고 믿음이 없다고 또 말씀하십니다. 배에 물이 가득 찼는데 예수님 주무세요. 제자들이 죽겠나이다. 죽겠나이다는 죽게 있나이다의 줄임말이 죽겠나이다입니다. 배에서 물이 차서 죽겠나이다 이래 되는데 예수님이 눈을 비비고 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믿음이 없다고 호통을 치는 거예요.
바람이 부는 것하고 내가 지금 믿음이 없는 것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무화과 나무가 열매철도 아닌데 예수님이 열매가 없다고 저주를 하십니다. 그 다음날 가니까 무화과 나무가 바싹 말랐습니다. 두 번 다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그걸 가지고 무슨 이야기를 하셨죠? 너희도 기도하는 것은 믿어라. 믿고 기도하는 것은 이루어진다라는 믿음에 대한 교훈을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불신자는 예수 믿으라는 이야기를 하셨고요. 믿는 사람에게 주로 하시는 잔소리는 뭐냐면 믿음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 그래서 믿음이 생기려면 여러분 우리 눈과 귀를 잘 사용하셔야 돼요. 하루 종일 인터넷 들여다보고 드라마 보고 영화 보고 게임하고 뉴스 뒤지고 다니는데 여러분 무슨 믿음이 생기겠습니까, 여러분? 적어도 아까 그 으르렁거린다는 그런 자세를 가지고 주의 음성이 나에게 들리지 않으면 2015년도를 주님 어떻게 내가 살아갈 수가 있습니까? 이런 자세를 가지고 시간을 투자하고 정성을 투자하고 여러분 만날 사람을 절제하고 여러분 믿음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세 번째 생각해 볼 것은요, 베드로는 어떻게 다시 물 위를 걷게 되었죠? 31절에 우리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주님이요 즉시 손을 내밀어 잡았기 때문에. 그리고 32절에 보시면 배에 함께 오르매, 아마 이제는 손을 딱 잡고 배에 돌아오기까지 주님이 같이 오셨습니다. 저는 이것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뉴스에서 알지 못하는 세상 통계에서, 세상은 통계와 뉴스를 이야기하지만 뉴스와 통계에서 계산되지 않는 플러스 알파의 은혜가 우리 신자들에게는 있다는 거예요. 말씀을 했을 때 우리가 순종을 하다가 좀 실수하더라도 항상 플러스 알파, 주님이 와서 건져주시는 그 은혜가 있다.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무디는 1억 명을 전도했다고 하는데요. 예수 믿는 성도들에게는 종놈이 둘씩 따라다닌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교독문에서도 읽었습니다만 시편 23편 6절에 보니까 내 평생에 무엇이 따라다닌다고요? 무엇과 무엇이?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여러분 이 숨겨진 은혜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도 서울대학을 갈 수 있는 사람은 갈 수 있어요. 고3 되면 내가 예수님하고 언제 친했냐고 딱 문 닫아놓고 그래 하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 숨겨진, 계산하지 못하는 은혜가 있다니까요, 여러분.
여러분, 이 은혜는 베드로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모든 이에게 동일하게 역사합니다. 요셉은 형제에게 팔리고요, 억울하죠. 또 직장생활을 구해가지고 열심히 하는데 누명을 뒤집었습니다. 삼층 교육대 같은 사람이 멀쩡하게 되어가지고 나오지 못하는 지하 감옥으로 들어갑니다. 거기서요, 어떤 장관들을 만나가지고 나 좀 빼주십시오. 나는 이런 사람이 아닙니다. 그 사람들도 자기 입지를 굳혀야지 경호대장의 스캔들이 일어난 그런 집안의 사람들을 누가 변호를 해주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요, 시간이 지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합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그 지혜를 설명하고 난 다음에 감옥에서 나와서 첫 번째 요셉에게 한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시겠습니까? 그 말이 뭐냐면요, 엎드리라는 거예요. 요셉 앞에서 까불지 말라는 거예요. 다 엎드리라는 거예요. 영어로 make way, 길을 내라는, 요셉 앞에서 길을, 그동안 길이 없어가지고 동으로 가야 될지 서로 가야 될지 남으로 가야 될지 북으로 갈지 모르고 있는데 엎드리라는 거예요. 길을 내라. 요셉이요, 철권 통치를 하는 거죠, 여러분. 요셉의 세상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플러스 알파의 은혜죠, 여러분. 다니엘은 신앙 지킨다고 채식만 했는데 고기 먹는 사람보다도 피부가 더 좋아지는 플러스 알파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솔로몬은 분별력을 달라고 기도했는데, 이 작은 기도 제목을 기도했는데 지혜뿐만 아니라 부와 기와 영화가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돈에 대해서요, 할 말이 참 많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돈에 대한 자세는요, 사랑하면 안 되지만 여러분, 우리는 잘 먹고 잘 살아야 돼요, 여러분. 아멘. 너무 성공복음, 세상복음 아닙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이야기했던 아브라함, 거부예요. 솔로몬, 다윗, 거부입니다, 여러분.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모여서 120명의 사람들이요, 아무 일도 안 하고 100일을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40일을. 여러분의 집에는 몇 명 들어가서 잘 수 있습니까? 몇 명? 우리는 탐욕을 가지지 않으면서도 하나님의 부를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 플러스 알파의 은혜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주일날 내가 하루 문 닫으면 얼마의 손해가 있고 얼마의 손해가 있고, 이래서 손님이 끊어지고 저래서 손님이 끊어지고. 여러분, 플러스 알파의 은혜를 믿으시길 바랍니다. 히스기야는 병 걸려서요, 목숨만 살려주십시오 기도했는데 목숨이 사는 것뿐만 아니라 앗수르의 침략에서도 보호를 받았고요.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믿음으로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여행을 하는데 이 아브라함이 또 못할 짓을 하죠. 부인을 또 애굽에다가 저당 잡히고 뭐 자기 살아보려고 막 그렇게 이야기하죠. 근데 실수를 해도 아브라함이 거기서요, 부인을 다시 이렇게 찾아올 뿐 아니라 아브라함이 오히려 애굽에서 크게 한몫을 잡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도 얼마나 덜렁대는지 몰라요. 여러분. 앞뒤 재어보지도 않고 주님이시면 나를 걷게 해달라 해서 풍덩 뛰어내리더니만 걷다가 물속에 빠지고 예수님이 또 건져주시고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근데 주님은요, 왜 이리 덜렁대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즉시 와서 손을 붙잡아서 탁 가는 거예요. 저는 그 32절에 보시면 배에 함께 오름에 바람이 그치는지라. 그래서 베드로가 이렇게 바다에서 끈짐을 받고 배까지 돌아가는 그 길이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 행간을 우리가 한번 묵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아마 베드로는 이 자라를 보고 놀란 가슴은요, 소뚜껑 보다가 놀란다고도 예수님이 아무리 손잡고 있지만 파도가 이렇게 칠 때 어떻게 하겠어요? 으 했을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때 예수님이 뭐 했겠습니까? 베드로 손을 그냥 꽉 잡으면서 베드로야, 내가 너와 함께 어떻게 저 큰 파도를 넘는지 잘 보라. 베드로의 대답은 뭐였어요? 대답이 없습니다. 세 번, 네 번 하다 보니까요, 재미가 들어가는 거예요. 재미가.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하기를, 예수님, 이제는 재밌어요. 재밌어요. 그렇게 안 했겠어요, 여러분? 주님이 꽉 잡아주는데. 여러분, 말씀을 순종하다가 순종하는 중에 설령 우리가 실수가 있어도 주님이 도와주시는 이 플러스 알파의 은혜가 있음을 믿고 올 한 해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것은요, 배에 함께 오름에 바람이 그치는지라. 바람이 왜 갑자기 그쳤을까요? 예수님은 처음부터 바람과 파도를 처음부터 잠잠케 하실 수 있는데 왜 그들이 배에 오르니까 잠잠해졌을까요? 아마 주님은 이 삶의 이 불어치는 이 폭풍을 가지고 제자들의 무엇을 시험해 볼까요? 믿음을 시험해 본다. 그러면서요, 배 안으로 그들이 들어와서 건너편으로 가면서도 아마 많은 대화가 있었을 겁니다. 베드로, 물 위를 걸을 때 기분이 어땠어? 야, 나도 한번 이게 좀 걸어볼 건데. 예수님이 손잡아 주는데 이 못 걸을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 우리가 얼마든지 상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여러분, 그들은 배에서 내릴 용기가 없었던 사람들은요, 물 위를 걷기 위해서 이제는 뛰어내릴 필요도 용기도 요구되지 않죠. 왜? 이제는 배 자체가 움직이니까요, 여러분. 배 자체가. 여러분, 이제 말씀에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배에 지금 비가 들이치고 있습니까? 바람이 불어서요, 가고자 하는 목적지는 보이는데 나아가지 못하고 있습니까?
주님은 여러분 이 기간 동안 우리의 믿음을 보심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폭풍의 한가운데 여러분 주님이 서 계심을 믿으십시오. 이 폭풍을 다스리는 분도 주인도 우리 주님이심을 믿으십시오. 여러분 늘 어려움이 우리 인생에 반복만 되는 것이 아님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폭풍의 시기와 강약도 주님이 조정하심을 믿으십시오. 저는 세 가지 질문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만 답은 하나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감으로 2015년도를 승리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폭풍 가운데 주님이 서 계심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이 폭풍을 다스리는 분도 주인도 주님이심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움이 늘 반복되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폭풍의 시기와 강약도 주님이 조정하시는 라는 것을 믿고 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